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요, Escape the Tower 라는 게임인데요. 어떤 게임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포 게임일 수 있으니까요. 이제 심신미약자 분들은 시청에 유의해 주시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불로 가는 게임. 좀 짧은 게임인 것 같긴 해요. 눈을 떠보니 이곳에 있었다. 왜 왔는지는 모른다. 메모에 이렇게 적혀 있었다. 좋은 아침, 게임을 하자. 십 분 후에 너의 옆에 있는 폭탄이 폭발한다. 십 분 안에 여기서 탈출해라. 너는 이 게임에 도망칠 수 없다. 십 분밖에 없다. 빨리 탈출 방법 찾아야 한다. 스페이스. 오! 오! 이게 타이머인가봐요. 이제 구 분 오십이 초 후에 터진다는 얘기겠죠? 사다리 그냥 내려가면. 오, 뭐야? 저는 기자입니다. 비인간적인 게임이 전파탑에 진행되고 있다는 이야기 들었습니다. 눈을 떴을 때 여기 있었습니다. 소문은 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육백 미터라는 높이 때문에 선택한 사람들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어, 심령 스폿. 우클릭으로 닫기. 뭐야 이게? 메모 전환 스페이스바. 아, 뭔 뜻이죠? 저기 선이 보이는데? 저거 무슨 선이지? 오호호호! 아이, 아, 이런 걸로 놀라지 않아요. 잠겨있다. 아, flashlight. 오케이. 아, 육백 미터 높이인데 땅까지 이게 지금 연결되어 있다고? 들어 올리다. 마우스 일로 할 수도 있고. 뭐죠 이게? 나사로 고정돼 있어서 떠낼 수 없다. 잠겨있다. 어, 퍼즐인가 본데? 잠겨있대요. 어, 여기 뭐가 있네? 발판이 필요하대. 아하. 발판을 써서 이렇게 열쇠를 먹어주고. 뭔 열쇠지 근데? 어디 열쇠지? 이건가? 뭐 총?
아, 이걸 쏴야 돼? 탕. 어? 배드 엔딩. 아, 터지는 거였어? 엔, 엔딩 하나 봤고요. 벌써 엔딩, 엔딩 하나 봤죠? 오케이, 좋았어. 아니, 터질 줄 몰랐죠. 이거가 이제 어떻게 돼 있었냐면 나사로 고정돼서 떼낼 수가 없다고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총으로 나사를 쏴가지고 이제 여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이거 쏘면? 오! 아, 이제 뭐 쏠지 선택하는 약간 그런 거였나 보네. 총알은 단 한 발밖에 없었나 봐요. 이제 쏜다라는 선택지가 없어. 근데 열쇠 하나는 어디다가 쓰는 거야? 이건가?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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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딨어? 뭐해? 어? 거기서 뭐해? 오, 모기. 너, 너 모기. 내려가면? 우선은 이건 다 해주고. 약간 눈이 약간 이상해. 끄트러졌어. 약간 슬픈 눈. 약간 그 슬픈 고양이 짤. 약간 그 느낌. 또 올라가죠. 여기에서 뭔가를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뭐가 되는데? 뭐가 된 거지? 아, 뭐가 된 건지 모르겠네. 이게 뭘까요? 암호. 아, 이거를 하면 터진, 터지고 이, 아, 이거였구나. 이건 썼고.
이거는 그냥 올라가는 거밖에 안 되고. 어, 칠 분 남았어. 어떡해. 칠 분, 칠 분, 칠 분 남았어. 이제 이걸 해야겠죠? 오! 이요, 하지 마세요. 이게 이거 같거든요? 하나, 둘, 셋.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아, 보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주말이에요. 이게 뭔가요? 이제 육백 미터의 타워에 주인공이 갇혀 있어요. 근데 십 분 뒤에 폭발하는 폭탄이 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퍼즐을 풀어서 탈출해야 되는 그런 공포 게임입니다. 그래서 Escape Tower라는 게임이에요. 뭐지 이게? 방망이를 얻었는데 그 철 방망이? 시체요? 보니까 이미 여기를 조사하러 왔다가 이미 희생당한 기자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저녁, 좋은 주말 되세요. 됐어. 이것도 이제 풀었어요. 이제 이건데? 이거 남았는데? <laughs> 아, 초콜릿이요? <laughs> 아, 약간 초콜릿 동, 오우, 초콜릿 약간 피부. 얘도 범인한테 당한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이건가? 자, 두 번째 해볼게요. 아이고, 두 번째 일, 이. 자, 반이나 먹었다고요? 어, 안에 딸, 안에 딸기 같은 거 필링 들어가 있나 봐. 뭔 소리야? 뭔, 뭔 소리야? 오! 끼야! 됐고요. 자, 너무 무섭다. 일, 이, 삼, 사, 오, 육. 그리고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된 거야? 어디가 바뀌었지? 어, 화약총? 방금 어딘가에서 사용하다라는 게 떴던 것 같은데.
아, 어디 떴었는데? 화약총이면은 어, 드라이버. 아, 이게 열린 거구나. 그러면 드라이버로 이거를 떼어내면 배드 엔딩 원. 아이, 왜 터져? 안전하게 했잖아. <laughs> 안전하게 떼어냈는데. 암튼 십 분 안에 여기서 탈출해야 되는 게임이에요. 다시 해봅시다. 배드 엔딩 두 개 수집했어. 좋았어. 배드 엔딩 두 개 수집했으니까 좋아. 아, 이거를 통해서 이거 열쇠를 얻-, 얻어주고요. 와서 이거 보면요, 여기 이제 위에서 본 모습이죠. 여기에 동그라미가 쳐져 있어요. 그러니까 총을 얻고 이걸 쏘면은 열리겠죠? 어, 이거 퍼즐 풀었고 이거 다 내려줘서 활성화 시켜주고, 아, 막대기 같은 걸 통해서 이걸 먹는 거였구나 원래. 자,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일, 이. 그리고 소리가 들렸으니까 이렇게 보면은 어디 갔어? 아, 내가 관심 안 주니까 삐져가지고 갔나 보다. 이 막대기로 이 화약총을 챙겨줘요. 그리고 이거 보자. 두 번째, 이, 삼, 사, 오, 여섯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두 번째, 열네 번째 해주면은 이렇게 위에 올라갈 수가 있고, 올라가서 드라이버 챙겨주고요. 이거는 방금 떼어내려고 하다가 죽었죠. 터져가지고. 어, 뭐야. 야, 게, 게임을 폭 옆. 어금부임 십 분 한해 옆에 있는 이 발출 거야. 여기서 십 분 이내 이은이야 좋다. 오른, 오른이 일릭으로 닫기. 알아들을 수 없어. 근데 여기서 뭘 해야 되지? 이제 이거 하면 끝인데? 이거 하면 죽는데? 이거 왜 이래? 왜 갑자기, 갑자기 망가지고 있어, 게임이.
음, 공간이 되게 한정적이거든요? 여기에서 더 할 수 있는 게 있나? 여기서 뭐 떴던 것 같은데. 그리고 여러분, 아예 아닙니다. 이, 이거 뭔가 재밌어 보여가지고 신작 게임이에요. 신작 게임. 아, 엔더 마그놀리아는 할인할 때 샀어야 되는데 사용 못, 못 사가지고. 아, 근데 육, 육 분 뒤에, 육 분 삼십 초 뒤에 폭탄이 터져요. 근데 육 분 삼십 초 안에 빨리 이 퍼즐을 풀고 탈출해야 돼요. 이 육백 미터 전파탑에서 탈출해야 됩니다. 아밀? 헉. 이거 어떡하지? 어, 이제 할 거 다 했는데? 이거는 떨어뜨리면은 터져서 죽고요. 야, 너무 무섭다. 와, 숨겨져 있나? 오, 이제 나오시는군. 뭐 할 수 있는 게 있을 텐데 여기서 더. 그래서 지금 이 탈출을 해야 됩니다. 엔딩 두 개 봤고요. 지금 배드 엔딩 두 개 봤고요. 뭔가를 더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뭐가 남았으려나? 어? 아, 지금 어, 헬기 온다. 헬기 도와주세요. 어? 오케이. 다음날 신문기사. 경찰은 높이 육백 미터의 전파탑에서 발견된 남성을 보호하고 살인미수 사건으로 사건 진단 중입니다. 탈출 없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폭탄이 설치되어 있었으며 신속히 처리되었습니다. 부상 입지 않았, 입지 않았지만 조사 진행 중입니다. 살인미수, 동기조사, 전파탑 중단된 이유, 관리 포함, 전몰 받기 위해 수사 속도에 있습니다. 아, 일정 시간 안에 그거를 해가지고 저거 타이밍 맞게 그 플-, 저거 flare gun을 써야 되는 그런 거였나 보네요. Good ending. 좋았어.
쉽네, 쉽네. 근데 이거 엔딩 하나 더 있거든요? 어우, 소리 봐. 엔딩 하나는 왠지 그거일 것 같지 않아요? 십 분 기다렸다가 폭탄 터지는 거. 그게 엔딩 같은데, 남은 엔딩? 그죠? 그럴 것 같은데. 한번 십 분 기다려 봅시다. 음, 뭐 나름 적당히 심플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었네요. Thank you for playing. 적당히 적당히. 근데 깜짝 놀라는 거는 이제 어, 공포 게임으로서 깜짝 놀랄 수 있죠. 자, 시작. 그래서 한번 십 분 동안 십 분 동안 한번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려 봅시다. 자, 저 좀 하고. 달이 참 밝군요. 이게 스팀 페이지 보니까 이게 이제, 이제 십오 세, 십오 세 제작자분이 십오 세시라 하더라고요. 혼자서 만든 게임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잘 만든 게임 같습니다. 짧게, 짧고 굵은 게임 같아요. 음, 이거 십 분 기다립시다. 자, 십 분 기다리는 동안 어, 선생님 그러신다고 제가 내려갈 것 같아요? 이게 그 기자겠죠? 기자의 영혼 같은 거. 이제 정해진 이제 시간이 지날 때마다 약간 이벤트가 나오는 약간 그런 식인 것 같아요. 이제 십 분 동안 어떤 이벤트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정작 내려가면 없어짐. 오! 음. 자, 일, 팔 분. 이 분 경과. 팔 분 남았습니다. 음.
오, 이러니까 확 달라지네. 이게 이제 빛, 빛 경계 범위인 건가? 아무튼 써보죠. 어, 근데 이런데 이제 완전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어휴, 깜짝이야. 자, 칠 분 남았습니다. 칠 분. 일 분마다 어떤 공포 이펙트가 나오는 것 같은데, 그죠? 뭔가, 어, 칠 분 됐으니까 이제 또 뭐 하나 나오지 않을까? 이 걸음소리면은 여기서 뭐 나올 텐데. 어, 죽는 이, 죽는 건 없어요. 약간 걸음걸이 소리 그것도 공포 이펙트 같은데. 육 분 삼십 초 기다립시다. 음, 어두워서 그런지 하늘에 별이 잘 보이네요. 야, 괜찮아지? 이 정도? 이 정도 하면은 걸려나? 야, 얘도 한번 나와주고. <clears throat> 어디선가 헬기 올 거거든요? 한 오 분쯤에 왔었나요? 사 분이었나? 헬기 두두두두두두두 소리 날 텐데. 어, 저 있다. 도와줘요. 삐삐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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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내 에스, 에스엔에스 시, 에스오에스 신호를 전혀 못 알아들어.
여기 지나가는 게 말이 돼? 그냥 여기서 랜턴만 흔들고 있어도 하겠다. 솔직히. 사 분, 한 오 분? 오 분 지나고 나서 지나가네요. 저때 이제 가스총을 쏘면은 이제 그거 되는 거고요. 이제 good ending 나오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십 분 기다려 봅시다. 이제 이거 말고 다른 엔딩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여기 생각나는 거는 그건데 딱 이거밖에 없는데. 심심하니까 다시 한번 풀어볼까요? 야, 아 그냥 이렇게만 해도 되네. 화약총이었구나, 정확한 이름은. 대충 이거 끝나면은 대충 십 분 될 듯? 그죠? 맞나? 일, 이, 삼, 사, 아, 오구나. 육, 일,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삐약! 아, 이거 건네주려고? 친절한걸? 내가 가져갈게. 어, 이제 어느덧 시간은 삼 분. 이거 하면 죽었죠? 죽었으니까. 여기 이제 할 거 없어요. 이제 여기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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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 아이 게임 오버인 줄 알았네. 난 게임 오버 당하는 줄 알고 빨리 내려가려고 했는데 십 분 또 기다릴 순 없어 이거. 일 분마다 공포 이벤트 나오는 거 맞는 것 같아요. 공포 이벤트 혹은 이제 탈출 이벤트. 오 분쯤에 이제 헬리콥터 와주고.
어, 일 분. 어, 뭐야? 어, 방금 일 분이었던 것 같은데? 내가 잘못 봤나? 이 분이었는데 지금 어, 일 분은 내가 잘못 본 건가? 육백 미터. 인간이 제일 공포를 느낀다는 육백 미터. 육백 미터. 직접 한번 탈출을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못했죠. 일 분 삼십 초. 일 분 삼십 초. 여기에서 일 분 삼십 초만 있으면 된다. 폭발이 얼마나 일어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폭탄인가 이게? 그쵸? 이거를 조작하니까 펑 하고 터졌으니까 아마 이게 폭, 폭탄인 것 같아요. 음, 일 분. 일 분 삼, 영. 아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약간 시간이 분이 줄어들 때 약간 버그가 있나 본데? 자, 사십 초. 사십 초 후에 어떻게 될지 보죠. 물 한 모금만 마시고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십 초 동안 무슨 일이 있을지. 어, 먼저 가신 기자분과 같이 폭, 폭, 오! 폭발에 휘말리는 거야? 안 돼! 이 초, 일 초! 가. 그리고, 아, 이거 이제 처음에 봤을 때는 좀 놀랐는데. 그죠? 어떻게, 어떻게? 십 초? 자, 이거 보면요, 아마 떨어진다일 거예요. 떨어져. 변사체가 발견되었습니다. 사십 대 남성. 외딴 지역에서 전파탑이 있었다. 폭발 흔적이 있었다. 사건 가능성. 신축, 신속히 제보가 요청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였어? 아, 아, 그 십 초 포기하지 말고 좀 둘러볼 걸. 그 십 초 남았을 때. 그죠? 제가 그냥 손만 놓고 십 초 동안 기다리고 있었으니까 좀 안 됐네요. 그게 이제 그 시크릿 엔딩을 못 봤네요. 이렇게 했어야 됐구나. 암튼 그렇습니다.
음, 재밌었고요. Escape Tower 짧지만은 뭐 이제 재밌는 그런 게임이었네요. 놀라기도 적당히 놀랐었고 마치도록 할게요. Escape Tower였습니다. 감사합니다.